안녕하세요. 뽀짝이 엄마 린이에요. 제가 뽀짝이랑 조리원에 온 지 이제 십 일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리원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뭐하고 지내는지 조리원의 하루를 찍어볼 거예요. 지금 아침 여덟 시인데 여덟 시에는 아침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아침 먹어볼게요. 아침에는 미역국이랑 반찬이랑 좀 간단하게 나와요. 이제 출산하고 나니까 밥을 안 먹으면 막 손이 떨리고 너무 피곤해져. 미역국 너무 자주 나와. 여러분, 저 달라진 거 있지 않나요? <laughs> 머리를 싹둑 자르고 왔어요. 집에 가면은 이제 머리를 못할 것 같아가지고 머리가 너무 길었어가지고 그냥 단발로 싹둑 잘랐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코! 출산하러 가는 날 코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컸잖아요. 나 이제 코 작아질 거니까 잘 기억하고 있어.
아, 진짜 코 주먹 달린 것 같다.
와, 진짜 오늘 역대급이야. 지금 진짜 꽤 많이 줄어들었죠? 이제 조금 있으면 나 옛날 코로 돌아간다. 진짜. 어, 코가 진짜 신기해. 아니, 많은 분들이 조리원 천국이라고 조리원에 있을 때 푹 쉬고 잘 놀다 오라고 막 그러셨거든요. 어, 근데 조리원에 막상 오니까 이십사 시간 하루가 너무너무 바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천국이 맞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스케줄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오늘은 조금 있다가 뽀짝이 사진 촬영이 있어요. 신생아 촬영이라고 여기서 사진 촬영해주거든요. 그거 하고 마사지도 받아야 되고 오늘 수면교육도 있고 아, 뭔가 되게 스케줄이 많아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는 뽀짝이가 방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그 전에 유축을 해야 돼요. 요게 유축기인데 여기다가 제 모유를 받아서 뽀짝이한테 줘야 돼요. 지금은 이제 그래서 유축 시간. <laughs> 아니, 나 엄마가 된 게 맞아. 이렇게 유축할 때 되면은 여기 쪽이 막 젖어 있어요. <laughs> 빨리 뽑아내줘야 돼요. 나는 젖소야. 네. <laughs> 뽀짝이 맘마 완료. 어제 조리원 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조리원 내부를 한 번도 못 찍은 거예요. 자꾸 이제라도 찍어볼게요. <laughs> 좀 지저분하지만 여기는 이제 거실. 여기서 밥 먹고 여기서 놀고 있어요. 근데 이 소파가 진짜 장난 아니야. 너무 편해. 이렇게 편한 소파 처음 봤어. 그래서 이렇게 있고 여기는 창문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또 푸릇푸릇한 창문이 있어서 뭔가 사진도 잘 나오고 마음이 편해요. 화장실에는 좌욕기하고 변기랑 이렇게 샤워하는 곳 있고 거실이랑 침실이랑 나눠져 있어가지고 여기는 침실. 오, 세라젬 브이나인이 있는 거예요. 남편이 진짜 제일 좋아해. <laughs> 하루 종일 이거만 하는데. 그리고 침대가 모션베드거든요. 근데 이 침대 진짜 너무 푹신푹신하고 잠이 진짜 너무 잘 와요. 너무 잘 잤어. 쓰레기 왔어? <laughs> 안녕하세요. 뽀짝이에요. 엄청 많이 컸어요. 조리원에 있는 동안 매일매일 크는 것 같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따 신생아 촬영하려면 조금 자야지 컨디션이 좋으니까 깨우지 말고 재워볼게요. 아이고 귀여워. 아, 재워야 되는데 만지고 싶어. 만지고 싶어. 음, 뽀짝이 냄새 난다. 음, 어머, 왜 이렇게 많이 컸어? 뽀짝아, 언제 이렇게 포동포동해졌어? 포동포동? <laughs> 아니, 볼살이 가득가득해졌네. 잠자는 뽀짝이. 뽀짝이 맘마 먹을 시간. 배고팠어? 배고파서 울었대요. <laughs> 아이고, 잘 먹어. 밥도 잘 먹어. 뽀짝이는 아직 작아가지고 직접 모유수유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축해가지고 거기 젖병에다가 먹고 있거든요. 근데 젖병에다가 물리는 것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엄청 서툴러요. 조리원에선 여기 선생님들이 다 해주시고 그냥 제가 얼굴만 보면 되거든요. 근데 집에 가서 어떡하지 이제? 어, 아기야. 엄마랑 어떻게 할까? 아이고.
아, 아유, 만세도 하고.
<laughs>
울는데 깨워서 울었지?
아이고.
자꾸 이모가 귀찮게 해서 뽀짝이를 잘하네.
바로 잠들었네. 아이고. 인형 안고 있어?
네. 어, 어, 아니야. 힘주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어, 안 할게, 안 할게. 어, 안 건드릴게. 알았어.
<laughs> 아, 아침부터 정신없이 바빴다. 뽀짝이 사진 촬영까지 끝났고요. 이제 점심 올 때까지 조금 쉬면서 할 일 해야겠어요. 아, 집에 가면은 그냥 아예 제정신이 아니겠지? 이거보다 훨씬 더 바쁘겠지? 음. 아. 오늘의 점심. 헐, 미역국 아니야. 대박, 된장국. 우왕. 아이고, 배고파. 어, 또 배가 고픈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점심을 먹어볼게요. 계속 미역국 나와가지고 좀 질렸는데 지금 뭔가 우거지국 같은 게 나왔어요. 오, 헐, 짱 맛있어. 해장국 같은 맛인데? 이게 산모식이어가지고 약간 좀 싱겁고 건강한 식단 위주로 주시거든요. 그리고 빨간 김치도 안 주셔요. 그래도 맛있게 먹고 있어요. 아주. 점심 먹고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마사지하고 갑니다. 마사지를 받고 왔는데 이제 교육받으러 가야 돼요. 가볼게요 또. <laughs> 바쁘다. 바빠.
그리고 낮잠은 두 시간 이상 재우지 마세요. 아이가 잘 자더라도 두 시간마다 깨워서 일과해주세요.
아, 교육까지 다 받으니까 어느새 네 시가 됐어요. 하루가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건지. 조리원에 있으면 이렇게 차도 마시고 되게 쉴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하루가 진짜 정신없이 뭐 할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조리원 생활이 더 좋은 거겠죠? 집에 가면 이렇게 차 마실 시간은 있을랑 몰라. 방에 와서 또 유축할 시간이 됐어요. 원래 하루에 세네 번 정도 유축을 하는데 오늘은 시간이 없어가지고 세 번 정도 할 것 같아요. 빨리 우리 뽀짝이 밥도 만들어줘야지. 어느새 또 저녁 먹을 시간이 됐어요. 아, 왜 이렇게 배고프지? 돌아서만 배고픈 것 같아요. 밥 먹고 나면은 방에 뽀짝이가 올 시간인데 남편이 아직 퇴근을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빨리 밥 먹고 뽀짝이를 먼저 보려고요. 아기가 있으면 이제 남편이랑 같이 둘이 밥 먹는 시간이 쉽지 않겠죠? 서로 번갈아 가면서 밥 먹고 애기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뽀짝이 왔어요. 머리가 언제 이렇게 또 자랐어? <laughs> 잘 자요.
아가 아빠가 왔다.
뽀짝아, 아빠 왔다. <laughs> 아빠 오셨다. 퇴근하셨다.
저분의 새끼 오늘 사진 찍었어. 이상해 지샷 찍었어?
<laughs> 이상해 씨? 그거 맞네.
이상해 이상해 지샷이던데?
음. 음. 애기 냄새 나지? 둘이 닮아가지고.
내가 떨어지니까 닮아야지. 안 닮으면 그게 바로 가정 파탄이야.
<laughs> 너 누구야? 아기가 바뀐 것 같아. 뽀짝이 맞아? <laughs> 다리 봐. <laughs> 일할 때 뽀짝이 생각나?
넌 어차피 계속 그렇게 영상 봐.
<laughs> 내 생각은?
응? 당신도 같이 나오니까. <laughs> 인스타로 보지 당신도.
<laughs> 난 인스타로 만나?
확실히 여기 요, 예.
오, 여기가 다, 다리가 퉁실퉁실해졌어.
얼굴은 확실히 많이 붙었고.
얼굴이 막 이게, 이게 <laughs> 옆으로 이렇게 퍼졌어.
<laughs>
뾰족했던 얼굴 어디 갔어? 나중에 볼살이 이따만큼 될걸? 아유 피곤해. 이제 열 시가 다 돼가는데요. 마지막으로 유축을 하고 잠잘 거예요. 이제 피곤해졌어. 저는 그럼 마지막 유축을 하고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리원에서 남은 시간 이렇게 계속 지내다가 집에 갈 것 같아요. 그러면 남은 조리원 천국 안녕.